자, 삼부토건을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자, 많이 힘드실 겁니다. 자, 물론 뭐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을 제작하면서 3월에 제가 거래정지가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렸던 부분. 근데 우크라이나 건 나오면서 반등 줄 때마다 지속적으로 저는 좀 안 좋은 이야기를 했었어요. 마지막으로 이 부분에서 안 좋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그래도 저는 욕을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실제로 거래정지가 됐고 대주주가 반대에 나갔죠. 상상인 저축은행과 상상인 플러스 저축은행을 통해서 결국 어떻습니까? 반대에 나갔습니다. 자, 결국은 시나리오대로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일단 뭐 맞췄다가 아니고 해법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자, 테라사이언스, 웰바이오텍 역시나 이일준 회장이 끼어든 기업이었죠. 결국은 거래정지입니다. 자, 삼부토건도 거래정지 될 거예요. 다만 내년 3월이라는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해법을 갖느냐에 따라서 최소한의 손실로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평단가가 너무 높으신 분들은 사실 이 삼부토건 하나만으로 손실을 크게 줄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현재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제 이야기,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시게 되면 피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설령 지금 피하지 못했던 분들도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저의 소통이잖아요. 자, 일단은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됐는데 똑같은 수순을 반복적으로 지금 이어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의문점을 삼았던 부분은 뭐였습니까? 이때죠. 한정의 의견을 받을 때, 그쵸? 그리고 상상인저축은행의 3개월짜리 대출을 받았을 때죠. 왜? 저는 이제 1개월짜리와 3개월짜리의 대출은 분명히 본 적이 없다. 본 적이 몇 번 있었는데 그게 과거의 사례를 토대로 했을 때 웰바이오텍과 테라사이언스가 그랬다. 결국은 대주주가 손으로 팔지 않고 반대매매 조건으로 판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주주총회가 미뤄진 사건이 있었죠. 처음 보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때 주주총회가 미뤄졌을 때 제가 의문심을 가졌던 부분이었죠. 왜 반기보고서 나오는 날 하루 전날 이거를 밀어버릴까? 이건 뭔가 우리가 의심해 볼 소지가 있으니 비중에 대한 문제를 최대한 많이 정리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많이 빠져 있으니 더 이상 팔 수 없다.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맞나요? 자, 이때 8월 13일이죠. 14일 날 반기보고서 나오는 날인데 하루 전날, 아니다. 9월 13일로 주주총회 연기할 때. 이제 시나리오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1번부터 10번까지 그대로 이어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오늘 이 급락이 나왔을 때 뭐라고 했죠? 무조건 시초가의 바닥에서 위로 올라올 땐 때리라고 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자, 이거 한번 같이 볼 텐데요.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안 좋은 이야기, 그쵸? 6월 6일부터 안 좋은 이야기만 계속했어요. 대주주의 반대매 나갈 거다. 거래 정지된다. 상장 폐지된다. 실제로 나중에는 거래 정지되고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안 좋은 이야기만 했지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 요거 하나 점검하고 할게요. 자, 그러면서 이때 13일 전에 여러분들께 깡통 계좌를 피하실 분들은 필수 시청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가볍게 이 영상만 보도록 할게요. 자, 요번 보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무조건 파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왜 지금은 파라고 하세요? 계속 팔라고 했습니다. 이따 보여드릴 텐데. 자, 요 부분이 여러분 잘 되길 희망합니다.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굳이 건너려고 하지 마세요. 대안은 제가 제시해 드립니다. 한정. 그죠? 한정. 한정이 뭡니까? 한 번만 더 한정받게 되면 거래 정지가 되는 거죠. 이거 반드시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음? 자, 테라사이언스, 웰바이오텍 전부 다 말씀드렸습니다. DYD. 자, 거래 정지 들어갔죠. 한정의 의견을 받았으나 둘 다 지분 구조가 엮여 있어요. 역시나 우크라이 건으로. 자, 무조건 팔아야 된다. 그죠? 이때 여러분들께 과거 영상을 틀어드리면서 속으면 안 됩니다. 그죠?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어요. 자, 제 영상 삼부토건 찾아보시게 되면 다 안 좋은 이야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주주총회에 대한 의문을 말씀드렸고요. 근데 지금 어떤 해법을 제시해 드릴 거냐면, 자, 볼게요. 제가 오늘 장중에 여러분께 이야기 드렸던 부분들 중에서, 자, 반등 줬죠. 반등 줬는데 올라올 때 마이너스 한 2% 정도 됐을 때 추가 매수한 건 덜어내세요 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부분이에요. 자, 액면가가 1,000원입니다. 액면가가 1,000원이라는 말은 뭐죠? 1,000원은 유지할 수 있는 게 원래 보통적인 거예요. 액면가라는 거는. 액면가, 즉 1,000원짜리 어떤 지폐가 있다고 한다면 1,000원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희소성 있는 지폐라고 한다면 10,000원을 줄 수 있다. 근데 오늘 이게 거의 하한가 근처에서 거래되려고 할 때, 야, 이거는 만일에 그 부분 오면 시초가부터 접근해서 올라올 때는 무조건 두들기라고 했어요. 그죠? 자, 이따 보여드릴 텐데 해법 제시해 드릴 겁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자, 이해하고 있고 인지하고 있다는 뜻을 말씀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기능은 지금 이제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게 법규상. 자, 일단은 보게 되면 오늘 나왔던 부분에서 기타 법인의 수급이 계속적으로 이탈되고 있어요. 이건 뭡니까? 지분 팔고 넘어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 DYD는 지분 5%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삼부토건을 다 팔 거예요. 계속 팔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대주주가 한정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대주주가 외국인으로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거 거래정지 걸립니다. 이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과거 테라사이언스 사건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게 다 반대매 나간 거 아닙니까? 실질적으로. 참고하셔야 됩니다. 제발요. 제발. 자, 그러면 이제 몇 거래일 남지 않았어요. 미리부터 말씀드리면 거래 정지 안 된다는 이야기 누가요? 누가 안 된다고 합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년에 한 번만 된다? 특수한 상황이 발생됐을 때 국회에서 떠드는데도 지금 조용하고 있는 거예요. 투신의 매도. 얘네들 그냥 나가는 애들 아니에요. 완전 아닐 때만 나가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외국인 받아먹는 거 이거 신경 썼다가 말도 안 되는 근거 없는 유튜버들 따라갔다가 큰일 납니다. 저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 잘 되면 좋겠다. 저 같은 사람은 한 명 시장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해법 제시해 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채널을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해서 미리부터 말씀드립니다. 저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장사꾼 아닙니다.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서 근무를 했었고 사회적인 공인입니다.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자라면 원이 없겠다는 채널 만들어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 최근에 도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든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오전 8시 52분이죠. 그쵸? 삼부토건 제가 3월부터 이야기한 시나리오가 나오네요. 그쵸? 제가 이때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그쵸? 테라사이언스 이때처럼 움직일 것 같다. 근데 오늘 어떤 말을 합니까? 자, 그러나 당일은 단 급락 시 초단기 거래는 가능할 것 같다. 일단 동사의 최저점인 630원. 정확히 말했어요. 630원. 왜요? 연봉으로 보게 되면 630원이 최저점이에요. 그러면 일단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타점에 대한 부분을 고민해 봅시다. 그리고 말 하한가 갈 수도 있지만 일단 개인적인 지극히 된 의견은 풀릴 때 순간적으로 안 하면 좋다. DYD 이런 애들은 오히려 풀리면서 상승주는 짤막한 투자만 보유자들이 있어서 제가 이야기해 드린 겁니다. 라고 했어요. 1대1 대화는 안 되니까요. 라이브는 되죠. 그래서 제가 라이브 링크 주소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따 보내드릴게요. 자, 일단 보게 되면 자, 당일 관심주로 올린 것 중에 한 종목만 발송했습니다. 라고 해서 진짜 많이 오르는 종목들 딱 하나씩 말씀드렸어요. 이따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중에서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 있죠. 제가 분명히 항상 근거 있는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일동홀딩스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자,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자 봅시다. 자, 천천히 볼게요. 내일 이거 여기 들어오세요.
이때죠. 자, 삼부토건 7%, 7% 686원까지 올라올 때 뭐라고 합니까? 플러스권까지 돌아설 때 미리 비중, 당일 거는 축소하면서 갑니다. 지금부터 right now 분할로, 그쵸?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근데 일동홀딩스 아까 추천해 드릴 때 13%였는데 27.45% 가죠. 이렇게 오르는 종목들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자, 폴라리스 AI 지금 11.88%에 제가 오전 9시 30분에 올려드렸는데 이게 뭔 소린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해법을 제시해 드린다. 비중을 줄여라. 자, 봐요. 폴라리스 AI가 20% 오늘 장중에 몇 프로까지 갔냐면 28.48%까지 갔어요. 자, 천천히 보세요. 천천히. 자, 근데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폴라리스 AI를 제가 관심 종목을 올려드렸어요. 오늘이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100% 폭등 나옵니다. 감히 예견합니다. 라고 해서 상한가 종목 한 종목 오픈합니다. 그죠? 오늘 8월 20일 찾아보십시오. 영상. 자, 같이 볼게요. 이때 폴라리스 AI를 딱 하나 찝어드려요.
자, 안녕하세요.
어느 부분쯤이냐면 자, 18시간 전입니다. 상한가 종목도 노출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 이 부분 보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2230원이죠. 그쵸? 18시간 전이죠. 영상 찾아보세요. 자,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봅시다. 이제 엔비디아의 AI 관련된 부분이라서 기사화시키면서라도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중형주는 휴젤. 목표가를 너무 크게 보는 건 그렇지만 이 갭은 자, 폴라리스 AI와 그리고 뭘 얘기해 드립니까? 예, 휴젤 이야기 드렸어요. 목표가를 크게 잡지 마라. 근데 중요한 건 제가 딱 하나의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릴게요 라고 했었죠. 그쵸? 결국 뭡니까? 폴라리스 AI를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해법은 언제 나온다고 했어요? 지금 현재를 인식할 때입니다. 지금 현재를 인식할 때요. 지금 여러분들 삼부토건을 보유하신 분들, 제가 안 좋은 이야기만 했다, 안 좋은 이야기만 했다. 저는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 아니에요. 쓴소리 피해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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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런 반 진짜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지금 시장이 어지러워지는 거 아닙니까? 자, 일단 현실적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우린 팔긴 팔아야 됩니다. 팔긴 팔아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DYD의 지분이 전부 다 매도될 때, 그게 외국인이 지분이 더 많아질 때, 그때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넙니다. 테라사이언스, 웰바이오텍도 전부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할게요. 010-4822 8706입니다. 저도 사실 이 영상을 별로 이제는 제작하고 싶진 않은데 여기 계신 분들도 전부 다 그 말해요. 자, 지금 모르시는 분들도 있다. 자, 좋습니다. 삼부라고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삼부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채널 주식자면 원이 없겠다 공공의 채널입니다. 저는 장사하는 사람 아닙니다. 자, 링크 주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승인을 좀 도와드려야 되는데 설명란을 보세요. 설명란에 텔레그램방 링크 주소 첨부해 놓을 거니까 자, 제가 승인을 도와드릴게요. 자, 폴라리스 AI 같은 거 왜 못 잡아내겠습니까? 이제까지 매일 관심 종목 하나씩 상한가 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렸는데 제 관심 종목 찾아보시면 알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건 외국인이 샀다, 여기에 끌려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사실 제가 이거 와이프가 만들어줬어요. 와이프가 만들어줬어요. 저 진짜 이런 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다만 자, 지금 삼부토건을 보유하신 분들 사연이 있다고 한다면 사연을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예. 자, 주식타짜 안 교수와 함께하는, 이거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필승 복리투자법. 100만원, 200만원, 200만원, 400만원. 이게 맞아요. 100만원을 3200만원으로 만드는 방법은 결국 뭔지 아세요? 예. 맞아요. 실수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한 종목으로 승부를 내겠다 하지 않는 방법이라고요. 이해되셨나요? 자, 여러분들 손실 지금 중에 있는 분들 일단 내일 우리 비중을 줄여야 될 거고요. 그리고 한 번에 마지막 타이밍 쫙 나올 때요. 제가 주식자면 원이 없겠다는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 링크 주소 보내드리라고 했어요. 승인해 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삼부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일단 여러분들 손실 확정된 금액만큼은 무조건 수익권으로 바꿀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얼마 안 걸릴 겁니다. 정상적인 투자 방식으로도. 이게 맞는 투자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혹시나 주변에 계신 분들도 어설프게 투자하지 마시라고 하세요. 아시죠? 자, 내일 전략 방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